코페르니쿠스는 갈릴레이로 태어나가지고 자기 억울한 걸 증명했어. 자기가 억울하니까 그 지동설을 죽어서 재생해가지고 확인해 준 거야. 그 당시 자기가 죽을 때는 천동설을 너는 어겼다 이놈아 이래가지고 욕태배기를 얻어먹고 죽은 거예요. 다시 태어났을 때는 100년이 지나니까 과학이 발달된 거야 조금. 이제 지동설을 이해할 만한 시대야. 다른 사람은 그걸 또 증명할 능력이 없어요. 갈릴레이는 그 코페르니쿠스였기 때문에 그 증명이 되는 거야. 지구에서 단 한 사람 환생한 거야. 아니, 하버드 대학 교수들은 이거 보면 기절한다니까. 어떤 논문에서도 이런 말이 있나 없나? 없어요. 우리는 전생을 다 보니까. 전생 보는 걸 뭐라고 해요? 내 12통 중에 여명통. 여명통이 불교의 무슨 통이라고? 숙명통이야. 석가모니는 6통을 했어. 그러나 나는 뭐요? 12통. 조상이 어디 있는지 뭐가 이거까지 다 하잖아. 석가모니가 6통을 한다는데 했느냐 안 했는지 여러분이 모르지만 어쨌든 6통을 인정해 준다 하자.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.